어이, 어이, 빨리 빨리. 어이, 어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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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. 이씨. 눈이 올라나 비가 올라나 억수정 맞을라나 만수산 검은 구름이 막 모여든다. 명사십리가 아니라면은 해당하는 내 비며 모춘 삼월이 아니라면은 후견세는 왜 우나. 아후라지 뱃사공어 대종 건네주게 쌀이꼴 홀동방이 다 떨어진다. 떨어진 동백은 낙엽이나 쌓이지. 사시장철 링그리워서 나는 못 살겠니. 아리랑 아리랑 아라리요 아리랑 고개 고개로 나를 넘겨주게. 아이고 좋구나, 아이고 좋구나, 아이고 페달 안 밟아도 좋아요. 이대로 내리막길만 쭉쭉 나오너라. 앞에서는 멀찌감치 사라져가고요. 옆 사람 없이도 혼자서도 잘.
되네. 음, 어이, 어이, 빨리 빨리, 어이, 어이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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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가자. 이씨, 에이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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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힘들어. 에, 어, 아, 씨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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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, 아, 아, 못 가겠다. 어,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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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어, 어.